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배우는 개발자 배우리 삼육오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개발 생산성을 높여주는 플러그인 두 번째 영상인데요. IDE Features Trainer를 이용하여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code completion 하는 방법과 코드 리펙토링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인데요. 현재 Run Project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code completion, 먼저 basic completion 기본 완성 기능인데요. 코드를 한번 볼까요? 현재 커서가 랜덤 객체를 생성하기 위해서 있네요. 코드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랜 자, 서제스천 창이 떴고요. 우리는 랜덤을 선택하겠습니다. 랜덤. 랜덤 생성자는 인자를 전달해 줘야 되는데요. 자동 완성 기능 컨트롤 스페이스를 누르겠습니다. 예, 우리는 i를 선택할 거고요. i 변수가 있죠. 자, 여기서 자바는 문장이 세미콜론으로 끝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커서를 이렇게 끝으로 이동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문장 자동 완성을 하겠습니다. Command Shift Enter. 자, 문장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에러가 있는데요. max underbar value라는 상수를 바이트형 비변수에 할당하려고 하는데 어, 좀 모호하죠. 바이트의 max value인지 integer의 max value인지. 자, 이럴 때 저희가 완, 자동 완성 기능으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스페이스 한 번 더. 자, 제안창이 떴는데 우리는 byte max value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문장 자동 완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Smart Type Completion. 스마트 타입 완성인데요. 자, 우리가 소스를 먼저 봐볼까요? Smart Type Completion Demo라는 클래스가 있고 현재 커서가 생성자 안에 있죠. 그런데 strings라는 멤버 변수가 있습니다. strings라는 멤버 변수에 인자값으로 온 인자들 중에 하나를 strings에 할당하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인자들이 컬렉션입니다. 하나는 String 타입의 linked list고요. 또 하나는 String 타입의 hash set입니다. 그런데 strings 멤버 변수는 String 타입의 queue, queue이네요. 여러분들이 자바의 컬렉션 상속 구조를 모두 다 알고 있다면 둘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지 알 수가 있을 텐데요. 그렇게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 Smart Type Completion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한번 해볼까요? 컨트롤 Shift Space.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linked list를 strings에 넣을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린, linked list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코드를 작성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여러분들보다 코드를 더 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백단에는 lint도 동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Gradle 시스템이 컴파일을 실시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컴파일러도 여러분들 코드를 다 분석하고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제공하는 기능들을 이용하면 빠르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요. 이번에는 toArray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String array를 리턴하는 함수입니다. 근데 우리는 멤버 변수 중에 strings와 array blocking queue가 있는데 string array가 아니죠. 이때도 Smart Type Completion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두 가지를 제안했네요. 저희는 어, 여기서 단순하게 첫 번째 걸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toArray를 toArray 함수를 완성을 시켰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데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여러분들보다 코드를 다 더 잘 이해를 하고 있다. 그래서 Smart Type Completion 기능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Postfix Completion, 후의 완성이죠. 자, 코드를 보시면은 커서가 그 뒤에 있습니다. 아마 if문을 구성을 하기 위해서 했는데 if를 입력을 안 하고 여기까지 입력을 했는데요. 원래대로라면은 커서를 앞으로 가지고 가서 다시 if를 입력을 할 수도 있을 텐데 여기서는 후의 완성 기능으로서 바로 코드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점, 점을 입력해 보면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또 제안창을 띄웠습니다. 우리는 if를 선택을 할게요. if. 바로 if문 기본 골격이 완성이 되고 if문 안에서 커서가 들어갔네요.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문장 자동 완성, statement completion이네요. 지금 현재 커서를 보면은 for문을 작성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for문은 블락을 가지고 있죠. 블락을 자동 문장 자동 완성으로 해보겠습니다. Command Shift Enter. 자, 블락 안에 커서가 위치하고요. 계속해서 if를 하고 다시 Command Shift Enter. 자, 문장 자동 완성. 자, 계속해서 해볼까요? i를 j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은, 자, 이렇게 조건을 주고 대부분은 커서를 이렇게 움직일 텐데요. 여기서도 문장 자동 완성을 하면은 바로 빠르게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해볼까요? isPrime 네, false를 할당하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쳐주겠습니다. 여기서 문장 자동 완성을 해볼까요? 자, 개행이 되면서 자동 완성이 됐습니다. 보시다시피 문장 자동 완성을 이용하면은 코드를 빠르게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겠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completion with tab, 어, 탭을 가지고 자동 완성을 해볼까요? 자, 현재 커서가 있는 위치에서 자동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기본 자동 완성. 탭을 쳐보겠습니다. 탭. 자, 그러면은 제안창에서 선택되어 있던 게 그것으로 overwrite가 되는데요. 엔터를 이용할 수도 있고 탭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엔터는 인풋이고요. 탭은 overwrite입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서 code completion은 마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refactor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refactoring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Refactoring은 코드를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코드를 정리한다는 것은 코드 속에 숨겨진 버그를 해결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코드를 한번 작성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수정도 해야 되고요. 나중에 새로운 기능이 어, 추가가 되면은 기존 코드에 덧붙여서 새로운 기능을 개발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수시로 코드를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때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 refactoring인데요. 먼저 rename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Device name에 커서를 놓으라고 했네요. 그다, 그리고 나서 Shift 에프육. 자, rename 기능이 활성화가 됐는데 여기서 device name을 tablet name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Tablet, tablet name. 자, 그러면은 현재 tablet name에 연관되어 있는 코드들, 코드들도 다 변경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어, 찾기 바꾸기 기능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찾기 바꾸기 기능은 멤버 변수를 변경하고 있는데 이 멤버 변수에 대한 scope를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클래스 테스트. 자, 그리고 나서 자, rename에 있는 값을 그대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시 tablet name을 rename refactoring 기능을 이용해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tablet name을 device name으로 변경시켜 볼까요?
자, 이번에는 테스트에 있는 tablet name은 device name으로 변경되지가 않았습니다. 이것은 왜냐하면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제공하는 rename 기능은 현재 변경하고자 하는 scope를 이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는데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여러분보다 코드를 더 잘 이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찾기 바꾸기 기능보다는 rename 기능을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요. Extract Variable and Field입니다. 코드를 보시면은 아홉 번째 라인, 라인이 선택됐는데요. 현재 inner calculation 객체를 생성하고 process 멤버 함수를 실행을 시켰습니다. 근데 코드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니까 이 프로세스의 리턴 값을 사용을 해야 될 경우가 생겼어요. 그때는 바로 extract variable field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Command Alt V. 자, process라는 변수를 호출을 해줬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extract variable 기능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넘어가 볼까요? 자, 함수 추출 extract method, 이 기능은 많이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코드를 보시면은 함수를 개발하시는 함수 길이가 짧, 짧을수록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반적으로 함수는 하나의 관심사만 담는 것이 좋은데요. 여러 관심사를 한 함수에 담다 보면은 나중에 이해하기도 어렵고요. 유지 보수하기도 어렵습니다. 코드를 보시면은 현재 메인 함수에서 JButton을 생성하는 관심사와 JFrame을 생성하는 관심사가 있는데요. 우리는 JButton을 생성하는 관심사를 별도의 함수로 추출을 해 보겠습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게 refactoring의 extract method입니다. Command Alt M인데요. 자, extract method wizard가 떴네요. 우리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제시한 그대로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refactoring. 오, 멋지네요. 자, get jpanel이라는 함수가 만들어졌고요. 기존 코드는 get jpanel을 호출하는 문장으로 변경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수작업을 하게 되면은 어, 실수가 많이 발생하고요. 시간도 오히려 더 걸립니다. 그래서 코드를 정리를 할 때 extract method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refactoring basic인데요. 현재 여러분들 코드에 보면은 예, hard coding 된 부분이 있죠. File reader의 인자에 파일의 이름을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는 이, 이 부분을 좀 더 확장성을 고려해서 나중에 file reader의 인자로 input 피디에프가 넘어올 수도 있고 다른 확장자 값이 넘어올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고요. 그래서 txt 확장자를 상수로 빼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Command Alt C인데요. 저는 현재 맥을 쓰고 있는데 이 Alt 키가 시스템에서 별도의 기능으로 key mapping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실제 보여드릴 수가 없겠는데요. 여러분들이 Windows 사용하고 있다면 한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refactoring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